스크린랜트닷컴의 기사인데요. 닌텐도 스위치의 게임 가격 인상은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와 엑스박스보다 더 나쁩니다 라는 흥미로운 제목의 기사입니다. 진짜 공감할 만한 내용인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닌텐도는 이월 다이렉트에서 젤다의 전설 티어스 오브 더 킹덤이 스위치에서 판매되는 첫 번째 칠십 달러짜리 퍼스트 파티 게임이 될 것이라고 발표를 했는데요. 닌텐도의 경쟁 업체인 엑스박스와 소니가 이천이십이 년에 자사 퍼스트 파티 게임의 가격을 인상을 한 적이 있었기 때문에 어, 어느 정도는 예상이 됐던 일이죠. 사실 한국의 티어스 오브 더 킹덤의 가격은 칠만 사천팔백 원으로 책정이 됐습니다. 과거에 브레스 오브 더 와일드가 이미 칠만 사천팔백 원으로 책정이 됐었기 때문에 가격은 국내에서는 동결입니다. 하지만 해외 미국에서 이미 이렇게 가격을 인상하기로 했기 때문에 추후 퍼스트 파티 게임들의 가격이 한국에서도 영향을 받을 것은 분명하겠죠. 그래서 이 기사가 좀 의미 있고 한번 생각해 볼 거리가 있는 것 같아요. 이 기사에서 기자는 닌텐도의 퍼스트 파티 게임 가격이 칠십 달러로 오른 것은 엑스박스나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의 퍼스트 파티 게임들의 가격이 오른 것보다도 훨씬 더 게이머들에게 끔찍한 것이라고 이야기를 했는데요. 그 이유를 두 가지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 이유는요. 닌텐도는 자사 퍼스트 파티 게임의 가격을 낮추지 않는다는 겁니다. 사실 대부분의 게임들이 출시가 되고 나서 몇 달이 지나면은 서서히 게임의 가격을 낮추는데요. 세일도 많고 뭐 만 원이 할인되기도 하고 생각보다 빠른 시간 내에 퍼스트 파티 게임들이라고 할지라도 가격 할인되는 것을 흔치 않게 볼 수가 있죠. 그런데 닌텐도는 다릅니다. 퍼스트 파티 게임들의 가격을 할인하는데 인색하죠. 이번에 젤다의 전설 티어스 오브 더 킹덤이 칠십 달러로 발매가 된다면 할인을 기다린다고 해도 언제 육십 달러에 이 게임을 구매하게 될지 알 수가 없을 정도로 굉장히 오랫동안 할인을 하지 않거든요. 여전히 지금도 대부분의 퍼스트 파티 게임들이 닌텐도 e샵에 들어가 보면 처음 발매될 때 그대로 가격이 판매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고 패키지 같은 경우에도 할인율이 굉장히 떨어져가지고 높은 가격으로 게임을 구매해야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두 번째 이유는 닌텐도 스위치 게임의 가격을 인상하기에는 너무나 오래된 게임기이기 때문에 이번 가격 인상이 적합하지 않았다라는 주장입니다. 경쟁하고 있는 게임기들에 비해서 훨씬 더 오래된 게임기라는 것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나 엑스박스 시리즈 엑스 같은 경우에는 정말 최신 기계, 나온 지 불과 이 년밖에 되지 않은 그런 게임기의 게임이기 때문에 가격이 올라가는 것이 정당하지만 닌텐도 스위치 같은 경우에는 이미 발매된 지가 굉장히 오래된 게임기인데 지금 와서 가격이 이렇게 올라가는 게 과연 공평한 일이냐라는 점에 대해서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기자가 지적하고 있는 것은 게임기의 성능이 떨어지고 그래픽 떨어지는 게임의 가격을 이렇게 올리는 것이 정당하냐를 지적하고 있습니다. 기자는 이렇게 높은 가격으로 책정된 티어스 오브 더 킹덤이 가격이 할인이 되기까지를 기다리다 보면 결국에는 닌텐도 스위치의 새로운 모델이 출시될 때까지 기다려야 될 수도 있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 기사를 읽고 든 생각은 이렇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닌텐도 게임의 가격이 떨어지지 않는 것은 사실입니다. 근데 아이러니하게도 저 같은 경우에는 그것이 닌텐도 스위치 퍼스트 파티 게임이 출시되자마자 구매하게 되는 이유가 되더라고요. 예를 들어 가지고 바이오하자드 사 리메이크 같은 경우에 이제 곧 출시가 되는데요. 선뜻 이것을 나오자마자 구매하게 마음을 먹지 못하는 이유가 바이오하자드 같은 경우에는 시간이 지나면 분명히 생각보다 빠른 시간에 최소 만 원, 오천 원 이렇게 할인을 할 것이 분명한 게임이라는 것을 이미 관행적으로 알고 있기 때문에 바로 지금 당장 플레이할 시간이 충분히 없다면 기다리는 것이 훨씬 더 합리적인 선택이거든요. 반면에 닌텐도 스위치 게임 같은 경우에는 나오면은 망설임 없이 구매하게 됩니다. 왜냐하면은 가격이 떨어지지 않는다는 믿음이 있기 때문이죠. 사실 작고한 닌텐도의 사토루 이와타 전 사장이 에스크 이와타라는 책에서 이렇게 말한 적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나의 개인적 견해는 시간이 지남에 따라 가격을 낮춘다면 제조업체가 고객으로 하여금 더 나은 거래를 기다리라고 조건화하고 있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제가 처한 상황하고 똑같은 거예요. 이걸 나중에 깎아줄 거를 알고 있으면 사람들한테 나중에 사라고 하는 이야기밖에 되지 않지 않냐, 이렇게 이미 사토루 이와타 사장이 생각하고 있었다는 것이죠. 그리고 이렇게 닌텐도 퍼스트 파티 게임의 가격이 떨어지지 않기 때문에 구매를 해가지고 내가 게임이 마음에 들지 않아서 매각을 하더라도 보게 되는 손해가 훨씬 더 적죠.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나 엑스박스 시리즈 X 같은 경우에도 매각하려고 하다 보면 게임의 가격이 엄청나게 떨어져서 손해를 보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리고 그것들이 퍼스트 파티 게임 명작이라고 불리는 게임들 같은 경우에도 피할 수가 없습니다. 갓 오브 워나 호라이즌 제로던, 호라이즌 포비든 웨스트 같은 경우에도 정말 사람들이 사랑하는 게임이지만 가격 할인율이 꽤 크거든요. 두 번째 지적인 닌텐도 스위치가 너무 오래된 콘솔이기 때문에 가격 인상이 정당하지 않다라는 점에 대해서는 반은 동의하고 반은 동의하지 않는 것 같아요. 일단은 게임기가 너무 오래된 것은 사실입니다. 그래서 젤다의 전설 티어스 오브 더 킹덤 같은 경우에 최근에 발매되고 있는 갓 오브 워 라그나로크라든지 최신 엑스박스나 플레이스테이션 게임들과 비교했을 때 그래픽이 아무래도 떨어지고 아쉬운 점이 있을 것은 분명하거든요. 그러면은 게임 가격을 올려받는 게 정당하냐? 저는 그럴 수는 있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은 게임이라는 것이 항상 그래픽이 전부는 아니고 게임에 들어간 노력은 이 게임기의 성능하고는 상관이 없기 때문이죠. 큰 노력이 들어갔고 게이머들에게 충분한 만족을 시켜줄 만큼의 충분한 컨텐츠 그리고 많은 투자가 들어간 게임이라면은 비록 게임기가 나온 지 오래되었다고 하더라도 그 게임의 가격이 어느 정도 정당화될 수 있다고 생각해요. 하지만 이번에 젤다의 전설 티어스 오브 더 킹덤 같은 경우에 그런 거지, 만약에 과거에 출시되었던 게임의 리마스터라든지 예를 들면 이번에 메트로이드 프라임이 단순히 퍼스트 파티 게임이라는 이유로 이렇게 가격이 인상된 형태로 나왔다면 의문을 많이 가졌을 겁니다. 예전에 나왔던 스카이워드 소드의 리마스터 버전 같은 경우에도 과거 게임을 단순히 리마스터한 거에 불과한데 퍼스트 파티 게임이고 젤다 게임이라는 이유만으로 풀 프라이스로 출시가 돼서 여러 가지 말이 있었던 것과 마찬가지죠.
어쨌든 본의 아니게 이야기를 하다 보니 닌텐도가 이번에 Tears of the Kingdom 가격을 인상한 거에 대해서 정당하다는 듯이 어, 말을 하게 되긴 했지만 사실은 안 좋은 겁니다. 어, 소비자들에게 부담이 되는 일이고요. 어, 매니아들, 게임을 항상 즐겨오던 사람들은 이 가격이라는 것에 대해서 게임의 퀄리티나 이런 걸 생각해서 납득할 수도 있겠지만 새로 게임에 입문하려는 사람들도 장벽이 생기기 마련이고 인플레이션이다 뭐다 해가지고 소비자들에게 이런 부담이 되는 것이 좀 아쉽게 느껴집니다. 적어도 한국의 닌텐도 스위치 퍼스트 파티 게임들의 가격은 꽤 오랫동안 오르지 않았으면 좋겠고요. 칠만 사천팔백 원 비싸게 느껴지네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열심게임의 이박사였고요. 여기까지 보셨다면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